사장님, 꽃은 어디서 떼오시는 거예요?
시장에서 갖고
어디 시장? 꽃시장이 따로 있어요? 어, 여기 서울은 어디 가야 돼? 구리? 강남에 있어. 그 이렇게 돈 주고 사와서 열 송이 오천 원 팔면 남아요?
안 남죠.
안 남는데 그거 왜 하는 거야? 아니, 안 남는데 왜 하시냐고 장사를. 봉사하는 거예요?
봉사를 한번 해야지.
아, 이 사장님 하나도 안 남아요. 그래서 사장님보다 남을 것 같은데. 안 남는 장사가 어디 있어요? 아, 거짓말이지. 안 남는 장사는 없어. 많이 파세요. 나 꽃장사 한번 해보려고. 나이트클럽 앞에서. 나이트클럽에서. 장미 열 송이에 오천 원 싸다. 우연히 만났네 두 사람 그 여자를. 신호가 너무 길어.